명칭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어떤 강의를 하나 생각해봤더니 피아이 컨설팅, 뭐 코칭, 리더십 이런 분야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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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정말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는 사람을 사람으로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대하는 이 강점이 저한테 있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교육 받으시는 분들이 휴머니스트다라는 얘기를 많이 칭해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컨설팅이라는 이성적인 딱딱한 느낌보다 휴머니스트라고 하니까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삼성 교육센터에서 근무했을 때는 대기업 중심으로 강의를 주로 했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미 성공한 사람들, 이미 성장한 기업 대상의 교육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음.
나와서 보니까요, 성공을 원하는 사람들, 바라는 사람들, 성장을 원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이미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그 과정을 또 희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그 순간에 그 교육에 조금 더 몰입하다 보니 성공 전략가라는 게 오히려 저한테 맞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성공 전략가라는 부분을 많이 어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진정성 있는 교육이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짜여진 격식에 맞춰서 교육을 하는 것보다 정말 제가 원하는 교육을 좀 해보고 싶었던 게 가장 커서 사람의 마음에 좀 다가서고 싶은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거든요. 휴먼적인 부분으로 강의하고 싶은 부분이 커서 강의를 그쪽으로 전향하게 됐습니다. 사백억 자산가 이상 뭐 이러면 저도 사실 부담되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음.
근데 의전이라는 교육을 예를 든다면은요, 다른 쪽에서는 프로세스에 많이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맞이할 때, 응대할 때, 배웅할 때 이런 부분들도 저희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조금 더 경쟁력을 더 실는다라고 한다면 프로세스보다는 그 프로세스의 디테일을 저는 담는 편이에요.
음. 음.
맞이에서도 좀 더 다른 특별함, 응대에서도 좀 더 특별함, 이런 부분을 많이 넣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좀 외면적인 부분에 표면적으로 고급스럽게 대응하기보다는 심층적으로 마음을 좀 읽어서 대응해주는 부분에서 그런 부분이 다른 교육과 좀 차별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제가 강의한 경력이, 경력이 이십 년이다 보니까 너무 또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고 또 강의 경력에 따라서 보니 어떤 특별함보다는 저만의 어떤 노하우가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미지 강의를 하다 보니 아, 내면에서 나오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지 강의도 하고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만 심리학을 <laughs> 전공을 했습니다.
음. 음, 네네.
그래서 일본에서 공부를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컬러로 심리를 상담하는 심리 카운셀링 과정이 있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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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최근에 아이씨씨 국제 그룹 코칭 과정도 이수를 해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엔엘피 practitioner 마스터 과정 이수를 해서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콜 코칭이라던가 임원 코칭에 아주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최근까지 과정이 다 맞춰져서 좀 머리도 식힐 겸 한 가지 하고 있는 부분이 주말마다 연기 학원을 <laughs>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음, 음,
강의도 무대가 있고 관객이 있잖아요. 근데 연기도 똑같이 무대와 관객이 있는 공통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연기를 하다 보니까요, 좀 강의할 때 제가 좀 공간이 좀 폭넓어졌더라고요.
음, 음, 공간, 음,
움직임이 많아지고 또 음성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이런 부분에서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하철 탈 때 아주 재밌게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 있으면서도 <laughs> 앉아있는 분들 이렇게 지켜보면서 이 옷과 이 옷이 바뀌면 참 잘 어울릴 텐데 이러던가 이분이 이게 너무 잘 어울리는데 왜 어울릴까 뭐 이런 거 분석하는 것도 저에게 또 역량을 또 키우게 하는 하나의 재미있는 직업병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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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간 굉장히 잘 지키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매번 강의 때마다 한 시간 전씩 도착하는 습관이 좀 있어서 어떤 자유로운 시간에도 저를 막 쪼개는 그런 저의 모습을 보는 게 이게 이것 또한 저의 직업병이 아닌가.
음, 음, 음,
음, 개인 컨설팅 지금 위주로 하고 있는 분들 대상으로 한 번 더 점검해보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음,
이월 정도에 리더의 이미지 관련해서 책이 발간될 예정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집중하면서 강의 폭을 좀 넓혀가 보도록 하는 게 제 작은 소망입니다.
음, 음.